집을 공장에서 만든다. 이제 생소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모델과 공사 금액이 궁금한데요. 1층 30평을 얼마에 시공해 주시는 거세요?
하자도 없고 애프터 서비스도 책임지고 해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건축가님, 20년 전 공사 비용으로 시공하면. 안녕하세요. 골드홈TV 이가연입니다. 요즘 공장에서 집을 제작한다고 해서 화제인데요. 저희 골드홈에서도 공장에서 집을 만들어서 현장에서 설치해서 약 한 달이면 주택을 완성한다고 합니다. 한 달이면 30일 정도인데요. 예전에는 집을 지으려면 100일 정도는 걸렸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골드홈의 김진용 건축가님을 모시고 공장 제작 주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축가님.
안녕하세요. 골드홈 건축가 김진용입니다. 집을 공장에서 만든다. 이제 생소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골드홈만의 특별한 뉴스도 아닙니다. 이미 수십 년 전부터 공장 패널라이징 또는 공장 modular 공법으로 집을 공장에서 간편하게 만들어서 현장에 설치를 시공을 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카테라 그룹이나 일본의 세키수이 하임 같은 그런 건설회사에서는 연간 수십조 원씩의 어떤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골드홈에서 공장 제작 주택을 어떻게 실시하고 있나요?
네. 네. 저희 골드홈에서는 그 공장 패널라이징 방식으로 공장 제작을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설계팀에서 BIM 설계를 하고 공장에서 패널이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완성된 패널은 현장으로 운송이 되고 현장에서 간편하게 설치가 돼서 공사 마무리를 합니다. 춥고 더울 때 시원하고 따뜻한 공장에서 주택을 제작해서 품질이 우수하고요. 힘들고 어려운 일을 크레인 장비가 대신해 주니 안전하고 공기가 빠르니 값이 싸고요. 다시 말씀드리자면 건축주님의 주택을 시공하는데 현장에서 시공하면 오차 범위도 많고 작업자들의 실수로 인해 하자 발생률도 높을 수 있는데 공장 제작 주택은 쾌적한 공장에서 정밀 제작을 통해 품질을 좋게 시공하기 때문에 하자가 매우 적은 주택을 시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1층 30평 주택을 약 1개월에 완성할 수 있으니 공장 제작 정말 획기적이죠?
정말 골드홈의 공장 제작 주택, 안전하고 품질도 좋고 값이 싸니까 안 할 수가 없겠는데요?
네. 네네.
그럼 건축가님, 골드홈의 공장 제작 주택 모델과 공사 금액이 궁금한데요.
네. 네네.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골드홈 공장 제작 주택 아주 오랫동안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를 했는데요. 바로 지금부터 그 따끈따끈한 공장 제작 주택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층 35평 주택으로 거실과 주방이 일자형으로 배치되어 있고요. 현관 앞에는 거실 화장실, 그리고 반대쪽에는 안방 침실, 안방 침실 뒤에는 안방 욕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넓은 다용도실이 배치되어 있어 주부님들께서 가사생활하기에 아주 편리한 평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붕 마감재는 금속 Spanish 기와로 마감되어 있고 외벽 마감재는 테라코타 마감재입니다. 그 외에도 실크벽지 강화마루, 골드홈 바스플랜, 경동 나비엠 보일러, 재현 하늘창 ABS도어, 코콤 인터폰, LED 큐브 등기구까지 엄선된 건축자재로 시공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골드홈의 건축가가 설계해 놓은 good design의 주택이 있으니 주택 시공할 때 돈 많이 들여서 설계하지 말고 골드홈 공장 제작 주택 주문해서 시공을 한다면 약 한 달 만에 품질 좋은 주택이 안전하게 뚝딱하고 만들어집니다. 건축주님, 집 지을 때 편안해야 살면서도 편하다는 거 아시죠?
네, 그러면 건축가님, 방금 설명해주신 주택 1층 30평을 얼마에 시공해주시는 거세요?
네, 골드홈 공장 제작 주택은 목조주택으로 시공이 되어지는데요. 1층에 35평, 1억 3,600만 원으로 시공되어지고 있습니다. 설계비도 무료죠. 기초공사도 무료죠. 운반비도 무료, 설치비까지 모두 무료입니다. 목조주택 1층 35평을 1억 3,600만 원에 시공한다면 평당 390만 원 정도 나오는데요. 그러면 한 20년 전에 그 주택 공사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건축가님, 20년 전 공사 비용으로 시공하면은 골드홈에선 너무 마진이 없는 거 아니에요?
네. 네네. 아, 예. 그렇게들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요. 공장 제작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는 것이고요. 이제 대량 생산을 하다 보면 아주 그 자재도 조금밖에 안 남고 또 대기업의 그런 자재들을 이제 대량 매입을 저희가 해서 건축 집에 시공을 이제 해드리기 때문에 굉장히 공사비도 저렴하고 또 품질도 좋게 이제 시공이 될 수 있습니다. 요즘 그 국내에서도 공장 제작을 한다는 그 업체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야기를 들어보면 기초공사도 별도, 운반비도 별도, 또 설치비까지 별도로 해서 이제 시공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집을 짓다 보면 이게 기초 따로 골조 따로 집을 지면 아주 문제가 심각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집을 짓는데 기초 따로 골조 따로 시공하면 설비 배관이나 전기 인입 배관 이런 것들이 정확히 안 맞아떨어지겠죠.
네.
그러다 보면 수리를 한다든지 또 보수를 하는 경우도 많이 생기고, 기초 따로 골조 따로 뭐 설비 따로 공사를 하게 되면 이 집을 짓고 나서 어떤 애프터 서비스라든지 이런 것들도 책임 소재가 명확하지 않아서 굉장히 집을 관리해 준다든지 애프터 서비스 할 때도 되게 힘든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장 제작 주택은 모든 것이 포함된 기초 포함, 운반비 포함, 설치비 포함 모두 포함해서 시공을 해야 하자도 없고 애프터 서비스도 책임지고 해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건축가님, 앞으로 골드홈 공장 제작 주택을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 계획이신가요?
네. 네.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주택 분야에서 공장 제작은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저희 골드홈에서도 이름을 그래서 골드홈 공업주식회사로 이름을 이제 변경을 하게 된 건데요. 저희 골드홈에서는 500여 가지의 주택 디자인인데요. 이 주택 디자인들을 단계적으로 모두 BIM 설계를 완성해서 공장 제작 주택으로 이제 시공을 할 계획입니다. 공장에서 집을 만들면 품질도 좋고 안전하고 금액도 저렴하니 당연히 공장에서 주택을 시공해야 되겠죠?
네, 공장 제작, 앞으로 주택업계가 나아가야 할 길이라고 합니다. 공장 제작, 공장에서 제작하니까 싸고 좋고 편안하니까 좋은 집 싸게 시공하실 때는 골드홈 공장 제작 주택 많이 많이 시공해 주세요. 1개월이면 좋은 집 뚝딱. <laughs> 집 짓기 참 편안하죠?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